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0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6면입니다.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들어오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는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시게 되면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바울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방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버리라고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들이 지켜야 할 전통과 율법을 하찮게 여기거나 버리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처럼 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오해한 사람들이 바울을 비난하면서 적대감을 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한 가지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오해를 없애기 위해 4명의 서원자들과 함께 정결 예식에 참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의 오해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이죠. 바울도 동의하여 이것을 행하고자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결례 기간이 끝날 때쯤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알아보고 큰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들은 바울이 이방 지역에서 유대인과 율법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비방했을 뿐만이 아니라 성전에서 이방인들을 데리고 와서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그런 거짓 증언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무리들을 선동하였고 바울을 잡아서 이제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서 죽이려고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 아시아라고 하는 것은 이 에베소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를 하였고 또 3년간 목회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오래 머물렀다라는 것은 그만큼 바울이 에베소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바꾸어 말하면 에베소는요, 다른 곳에 비해서 바울에게 있어서 큰 은혜를 입은 곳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성전에서 일주일간의 결례 의식을 행한 것은 사실 유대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동족과의 오해를 씻고 또 동족과 화해함으로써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했던 것이죠. 사실 바울은요, 동족들을 위해 결례를 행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자신에게 있어서 이 결례라는 것은요, 사실 의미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동족들을 위해 이와 같이 행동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바울의 진심을 외면한 채 바울을 죽이려고 하였던 것이죠.
당시에 이 아시아에 온 유대인들이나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요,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바로 은혜를 도리어 악으로 갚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단 바울 당시의 유대인들의 모습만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도요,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공생애 3년 기간 동안에 복음을 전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이렇게 축사하시면서 내쫓아 주시는 사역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 죽은 자도 살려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끝내 예수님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게 됩니다. 가장 큰 은혜를 베푸셨던 예수님에게 가장 큰 악을 행하였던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참으로 이 배은망덕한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도 이러한 사람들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요, 은혜를 원수로 갚고 또 선을 오히려 악으로 갚는 그런 경우가 우리 주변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불의가 가득하고 또 부도덕이 가득하고 양심 또한 화인 맞아서 아무런 죄책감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해준 것은 당연한 것이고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해야 하는 것은 아무런 이유를 느끼지 못하는 당연한 것이 아닌 참으로 이기주의적이고 또 개인주의적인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이 세상의 풍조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요, 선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선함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요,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고 특별히 나에게 악을 행하는 원수 같은 그런 사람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그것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을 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악을 악으로 갚는 것, 또 선을 악으로 갚는 것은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서 기도하라.
하나님께서는요, 원수를 사랑하고 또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바로 악을 선으로 그렇게 갚으라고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 주신 겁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 우리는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도리어 선으로 갚는, 그리고 선도 선으로 갚는 그런 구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은 유대인들이요 무리들을 충동질하였고 바울을 끌고 나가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이 소식을 들은 천부장이 군사들과 함께 달려와 바울을 체포하였고, 이로써 바울은 다시 한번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천부장의 이러한 행동은 천부장이 한 것 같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 하나님의 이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요, 그의 사역 기간 동안에 여러 번 죽을 그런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지금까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운이 좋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친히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를 계속 보호하여 주셨을까요? 그것은 그에게 아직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 땅에서 복음을 전파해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명을 다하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이 말을 기억하면서 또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도 이 사명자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고 또 여러 가지 달란트를 주셨는데 이것은요, 바로 우리가 사명을 위하여서 헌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잘 사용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명을 위하여서 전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내용을 보게 되면 바울은요, 천부장에게 자신을 길리기아 다소의 시민이라고 밝히며 백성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고 담대하게 요청합니다. 천부장이 허락하자 바울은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조용하라고 손짓까지 하면서 히브리 말로 변증할 기회를 얻습니다. 이러한 행동은요, 선동가나 또 반역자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닙니다. 그가 떳떳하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담대한 태도는요, 성난 무리의 입을 다물게 하고 또 폭력적인 무리가 귀를 기울이게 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이 모습은 성난 무리와 빌라도의 재판정 앞에서도 당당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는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면서 하고자 했던 말은 무엇일까요? 내용 자체만으로 보면 바울 자신에 대한 변론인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중요한 복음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바로 예수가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이며 또 부활의 주라는 그 사실을 담대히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바울은 환난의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지혜롭고 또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당시를 생각해 보면 복음을 전할 만큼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미 유대 군중으로부터 부당하게 집단 폭행을 당하였고 또 목숨마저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얼굴에는 피가 흐르고 또 정신마저 혼미한 상태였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히 자신을 변호하였고 또 그 기회를 이용하여 복음을 전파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이요, 환난과 여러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복음을 담대히 전파하였는데, 그렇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에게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 가운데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허락해 주셨고, 또 어려움 속에서도 의기소침해지지 않고 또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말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시지만 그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 또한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사명자는 하나님을 늘 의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온전히 그 부르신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 혼자의 힘으로는 결코 원대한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때마다 일마다 우리를 도우시고 위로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힘든 세상도 넉넉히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대한 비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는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하여서 성령님을 간절히 의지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이 사명을 기억하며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성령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용기 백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에서 많은 악함을 만날 때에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을 도리어 선으로 갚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일평생 살아갈 때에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을 선으로 갚고 또 선을 선으로 갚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과 시간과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서 전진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월요일은 구미교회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생명, 건강한 교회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153 월남운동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지역사회가 더 풍성한 생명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음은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는 환우들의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